가장 잘하는 거 연결까지 한 번에 가야죠.
임시현.
힘 풀지 말고 방향까지 좋아요. Ten! 이런 흐름.
이우석 삼 세트 본인의 첫 번째 화살.
자, 단단하게 버티고 쏴야 돼. 끝까지 연결해야 돼요. 풀지 않고 방향까지 구 점.
점.
네, 좀 왼팔을 치는 제스처를 했지만 네, 이렇게 되면 사 점이라는 점수차가 있지만 그래도 완벽한 경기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네.
가장 잘하는 포인트 방향까지
두 발로 십육 점이면은 금메달이지.
끝까지 가야 돼. Ten! Ten! 좋아요. 네.
임시현 끝까지 몰아붙입니다.
자, 이렇게 되면 이 단단하게 써야 돼요. 방향까지 보고
삼 세트 마지막 화살 이우석.
Ten! 두 화살이 끝나야 돼!
십 점을 꽂아놓으면서 대한민국의 임시현과 이우석 금메달을 따냅니다. 아, 임시현.